자, 이번 시간 같은 경우는 이제 더블 킥 응용입니다. 네, 더블 킥이 이제 한 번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제가 이제 그 이상 한번 넣어봤거든요. 천천히 가볼게요. 자, 지금은요, 액센트를 제가 따로 주지 않고 하이햇을 일정하게 지금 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왼발 카운트를 8비트로 지금 카운팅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왼발 카운트를 하는 분, 안 하는 분, 8비트로 하는 분, 4비트로 하시는 분 전혀 뭐 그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. 카운트는 내가 편할 때 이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쓰시기에 편한 걸 쓰시면 되고, 하시면은 너무 어렵다 싶으시면 빼도 뭐 무관합니다. 자, 입으로나 아니면 속으로 카운팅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그러면은 액센트 한번 줘보면서 다시 한번 가볼게요. 네. 자, 조금 어렵죠? 네. 이제 앞으로 이제 킥 위주로 제가 여러 지금 응용들을 나갈 텐데, 여러분들이 이런 응용들을 연습을 차근차근히 하신다면은 어떤 음악을 연주하시든지 도움은 많이 될 거예요. 조금 비트 있게 한번 나가볼게요.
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